오늘은 저번에 강의했던 다크서클 편의 댓글 중에 어 뭐야 질문에 관련된 댓글이 올라와서 요거를 좀 가지고 답변하는 식으로 강의를 진행을 할게요. 어, 질문은 뭐 다크서클 같은 걸 찾을 때 레파토리를 어디서 어떻게 찾고 뭐 이런 정보들을 이제 잘 모르시니까 궁금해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아무래도 노트북에서 이걸 진행을 해야 되니까 피씨, 어, 피씨로 하는 방법 위주로 어, 알려드릴게요. 어차피 휴대폰도 뭐 거의 비슷하긴 하니까. 일단 웹 브라우저를 켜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익스플로러보다는 크롬을 좀 많이 써요. 거의 크롬을 쓰는데, 어, 크롬에는 이, 그, 뭐야, 한국어로 번역, 그러니까 번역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제 동종자를 찾고 하다 보면은 영어로 된 사이트들을 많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거기서 정보를 찾기 때문에 이런 번역 기능이 유용하게 쓰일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크롬을 자주 쓰고, 일단은 레파토리를 찾으셔야 되니까 <clears throat> 구글에 가셔가지고 일단 동종, 동종의학이 영어로 homeopathy입니다. 호, homeopathy 치시고, 그 다음에 주로 제가 이용하는 레파토리가 이제 켄트 건데, 켄트를 치시면은 이렇게 밑에 보시면 벌써 이제 관련된 추천 검색어들이 이제 나오죠. 요게 이제 레파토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약물학. 오늘은 이제 레파토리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레파토리로 검색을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쭉 이제 검색 결과가 나오는데, 이 중에 이제 제가 자주 가는 곳이, 이 색깔이 벌써 틀리죠. 요 사이트입니다. 어, 호메오인트. 음. 요, 요 사이트를 이제 자주 가는데, 요걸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에 이제 들어가시면은, 어, 이런, 이런 식으로 켄트에 이제 레파토리가 나오는데, 레파토리가 뭐냐면은 이런, 여기 보면은 뭐 마인드, 현기증, 뭐 두, 머리, 눈 이런 식으로 신체 부위, 이제 마인, 정신적인 것부터 각 신체 부위별로 이제 나눴는데, 이게 가장 큰 상위 rubric입니다. 이런 rubric들을 모아놓은 게 레파토리라고 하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이제 mind rubric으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그 밑에 하위 rubric으로 또 쫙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알파벳 순으로. 그래서 각, 어, 이제 맞는 항목을 증상에 맞는 걸 찾아가지고 요걸 예를 들어서 여기 들어가시면은 또 이거와 관련된 밑에 하위 종목들, 하위 rubric들이 또 이렇게 세밀하게 쫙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또 찾아 들어가시면은 이제 최종적으로 이런 어, remedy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coughs> 그래서 이제 질문하신 뭐 다크서클 같은 경우는 눈을 봐야 되냐, 뭐 얼굴을 봐야 되냐, 이제 그게 일단 궁금하실 건데, 다크서클, 어, 눈 같은 경우는 진짜 이제 눈에 어, 해당된 눈 부위만을 다루기 때문에 다크서클 같이 눈 밑에 피부 색깔에 이제 변하잖아요. 피부색이 어두워지는. 그렇기 때문에 다크서클 같은 경우는 얼굴로 가야 됩니다. 얼굴. Face. Face로 가시면은 여기도 이제 또 하위 이제 rubric들이 이제 알파벳 순서로 쭉 돼 있는데, 이제 다크서클이 이제 얼굴이 이제 눈 밑 색깔이 약간 푸른빛, 어두운 푸른빛으로 바, 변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여기, 여기 보시면 discoloration, 변색 이제 나오죠. 아, 참, 요거는 어, 네이버 toolbar를 까시면 돼요. 네이버 toolbar를 까시면은 어, 네이버에서 이제 사전, 영어 사전 기능, 이런 사전 기능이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요, 요 단어를 잘 모르겠다. Discoloration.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커서를 갖다 대면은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대표적인 뜻, 단어 뜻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걸 보셔도 되고, 가, 간혹 가다 보면 이제 안 나오는 것들도 있는데, 어, 안 나오는 것 같은 경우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게 안 나온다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드래그 하셔가지고 우클릭하면은 네이버 toolbar 들어가서 네이버 사전 검색 이렇게 하셔도 돼요. 예, 그럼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그냥 드래그만으로, 드래그와 클릭만으로 단어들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크롬을 쓰고 음, 네이버 toolbar랑 같이 씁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튼 어, 변색으로 들어가셔서 어, 다크서클이니까 그 완전히 어두운 건 아니잖아요. 약간 푸른 빛을 띠면서 이제 어두운 거기 때문에 약간 블랙과 블루 요 사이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일단 블랙으로 가셔가지고 보시면은 블랙에는 어, 검고 그리고 어, 푸른색 반점 요런, 아, 그리고 아니면은 입술, 입술이 검게 변하는 요런 항목들밖에 없으니까 어, 블루 쪽으로 좀 넘어갈게요. 플러스만. 여기 가셔서 쭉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 여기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 eye circle around, 그러니까 다크서클이죠. 다크서클. 우리가 저번에 배웠던. 보면은 요렇게 어, 여기부터 여기까지 remedy들이 이제 쭉 이제 관련된, 요거에 관련된 증상에 쓰일 수 있는 remedy들이 정리가 되어 있는데, 요거 같이 검은색으로 된 거는 일 점짜리예요.
일 점, 마우스로 쓰다 보니까. 그 다음에 요거같이 이제 파란 글씨, 요건 이 점. 그 다음에 요거 검, 빨간 글씨는 삼 점입니다. 네. 이 점수가 뭐냐면은, 어, 삼 점짜리 같은 경우는 이 증상, 어, 그냥 그 remedy 이제 proving 이제 그런 시, 뭐야, 테스트를 할 때, proving 연구를 할 때, 어, 가장 많은 사람들에서 나온 remedy들을 삼 점으로 표시를 했어요. 그 다음에, 어, 요 삼 점짜리보다는 조금 더 적게 반응이 나오는 경우에는 이 점, 그리고 아주 드물게 나오는 경우엔 일 점. 그래서 우리가 볼 거는 이 점하고 요 삼 점짜리, 예, 요것들을 보시면 돼요. 왜냐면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한테 나타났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쓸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 하는 거죠. 그래서 요 이제 삼 점짜리 remedy 중에서 저희가 그때 배웠던 거는, 어, 여기 보이죠? 어, 시나도 있고, 그 다음에 어디 있어? 칼리포스도 있네요. 칼리포스도 있고, 그 다음에 나트륨, 나트륨도 삼 점짜리로 있고, 예. 칼리포스 같은 경우는 일 점인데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제 요 그림에 해당이 되면은, 어, 다른 거를 이제 포괄적으로 보셨을 때 아무리 이제 요게 일 점짜리를 해도 나중에 이제 다른 증상들과 합쳐서 점수를 냈을 때 이게 유용한 remedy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다크서클 편에서 뽑아봤던 거고, 아, 이거, 아, 이건 눅스, 참 눅스구나. 잘못 표시했네요. 나트륨 여기 있네. 이 점, 이 점짜리로 있네. 이 점짜리. 이건 눅스보미카고, 아, 이게 눅스보미카, 이건 눅스 모차드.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 이거 하나만 갖고 봤을 때는 뭐 칼리포스나 이제 나트륨도 일 점 이 점밖에 안 돼서 별, 어, 유용하지 않은 것 같겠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런 그림들을 그려봤을 때, 어, 유용하게 될 수 있는 remedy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찾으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이제 뭐 다 신체 부위 기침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사지, 팔다리, 팔다리에 관련된 그쪽 증상들, 뭐 대부분 뭐 관절염 같은 그런 통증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고, 열도 있고, 예, 피부, 예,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 보시면은 요건 이제 아무래도 책 버전이라서 그런, 이 북이라고 되어 있는 거니까 책 버전이라 그런지, 어, 간략한 뭐 이런 목차들도 나오고, 그러니까 rubric을 이제 알파벳 순서대로 이제 나눠서 목차별로 이렇게 한 거죠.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요거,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차가운 거에 악화되는 remedy 이렇게 쭉 모아놨죠. 여기도 이렇게 대문자로 써있는 게 삼 점짜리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요건 철자 전부 다 대문자죠. 요거랑 요런 것들, 요런 건 삼 점짜리. 그 다음에 음, 요런 식으로 약간 누운 글씨, 요런 건 이 점짜리. 그 다음에 요, 요런 것처럼 아무 효과가 안, 안 들어간 요건 일 점짜리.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가시면은 다음에 이제 들릴 때 편하게 검색을 매번 하, 하긴 불편하니까 요거를 이제 끌어다가, 크롬 같은 경우는 이런 데다 넣, 아무데나 자기가 놓고 싶은 데 이렇게 딱 놓으면은 이렇게 단축키가 바로 가기가 생깁니다. 바로 가기가. 예. 그래서 요걸 누르면은 다시 요, 요 화면이 다시 바로 가지는. 요거 없을 때는 삭제. 예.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좀 크롬이 편하더라고요. 음, 그 다음 뭐 요번에는 요 정도만 알아보고, 음, 요거는 하여간 자기가 이제 각자 노력을 하셔가지고 시간을 들여셔가지고 자기가 이제 직접 한번 이런 것들로 증상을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고, 아무래도 처음에는 이제 뭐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고 그 제가 원하는 증상이 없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런 경우가 있긴 한데, 자꾸 해보시다 보면은 이제 익숙해지고, 아, 이런 건 어디 있구나, 이제 뭐 이런 것들도 알게 되고 해서 어, 찾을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는 시간이 되면은 이제 복, 이제 하나 증상만 말고 이제 몇 가지 증상들이 있을 경우 그거를 가지고 이걸로 찾는 방법을 어, 언제 한번 강의로 준비를 해볼게요. 그건 아무래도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정품을 사야 되나? 아무튼 뭐 간단하게 한 두세 가지 정도 증상을 뽑아가지고 지-, 실제로 이제 레파토리에서 찾아가지고 어, 뭐 점수를 매기고 그 점수로 레머디를 선별해서 찾는 방법, 뭐 이런 것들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제 시간이 나면은 그것도 해볼게요. 오늘.